네, 오늘 책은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된다 라는 김범준 작가가 지은 책입니다. 이제 스피치 관련 도서에서 제가 예전부터 읽고 있었던 이 말투에 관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 제목에 끌렸던 것 같아요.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되죠. 제가 잘 가던 병원이 있었는데 이제 그 병원을 가지 않으려고요. 이제 수납을 도와주시는 분이 제가 어떤 걸 여쭤봤는데 굉장히 무안하게 공격적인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직접 전화해보세요, 보험사에. 이렇게 제가 마치 이렇게 못 물어볼 걸 물어본 것처럼 되게 사람이 민망해지고요. 그러면서 아, 나 이 병원 다시 못 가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그분이 제가 잘 모르는데 한번 전화를 보험사에 직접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하셨으면 아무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또 얼마 전에 어떤 좀 장사가 잘 되는 가게를 갔었는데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사장님께서 말투가 너무 친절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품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 전에 제가 아이랑 뭔가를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보지를 못했죠. 사장님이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거를. 근데 그분이 아주 공손하게 제가 이거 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도 될까요? 라고 저한테 여쭤보시는 거예요. 당연히 그분은 저를 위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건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공손하게 제가 설명을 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똑같이 자기가 해야 할 말을 했던 거예요. 그 수납을 도와주시는 분도 또 가게 사장님도. 하지만 어떤 곳은 사람이 넘쳐나죠. 어떤 곳은 단골 손님도 끊게 만들죠. 즉 그 관계, 대화에 있어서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말투가 되게 호감이 가기도 하고 비호감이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이 말투라는 걸 중요하다라는 걸 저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이 책에서는 정말 이 똑같은 말이어도 어떻게 말을 하냐에 따라서 사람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잔소리도 내가 저 부분을 좀 받아들일 수 있겠다 이렇게 마음을 열 수도 있고 좋은 얘기도 말투가 안 좋아서 적을 지게 하는 그런 에피소드를 많이 또 여기다가 서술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공감이 많이 됐던 스피치 관련 도서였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좀 리뷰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화를 지배하는 것은 내용이 아닌 말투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어떤 분이 그 팀장님이 부하 직원이 이제 회의 시간 때 낙서를 계속하고 있더래요. 낙서를 그냥. 그 화가 난 거예요. 아니, 내가 말을 하는데 왜 집중을 안 해? 이렇게 화가 난 거예요. 근데 사실 부하 직원이 말대꾸를 한 것도 아니고 언성을 높이면서 서로 싸운 것도 아니고 그냥 얘기 듣는 <laughs> 척 하면서 좀 딴짓을 하긴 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팀장이 화가 났던 거예요. 근데 실제로 난 당신이 싫어요. 당신한테 관심이 없어요. 라고 직접적인 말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모습으로, 그 이미지로, 그러니까 비언어적인 메시지라고 하는데 이런 제스처로 보여주는 게 8배나 더 많은 부정적 감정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투라는 것 자체가 언어적 메시지보다는 이 비언어적인 메시지에 속해 있거든요. 즉, 이 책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시지 중에서 내용, 직접적인 메시지 외에 어떤 보이는 것과 들리는 모든 것의 중요성과 이것을 개선했을 때 정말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작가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그냥 하던 대로 해야지 하는 마음에서 대화하다 보면 실수는 반복되고 원하는 것을 얻기는커녕 관계마저 위태위태해진다. 순간순간 어떤 말투를 쓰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사실 말투를 신경 쓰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예전에 이제 저는 이제 하십시오체 뭐뭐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제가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라는 이 하십시오체가 익숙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해요체가 되게 익숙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거 할게요. 그래서요. 이거 주세요. <laughs> 이렇게 해요체를 많이 썼는데 어느 날 우연히 어떤 교수님이 저한테 여쭤본 질문에 답변을 해요체로 답변을 하는 제 모습이 영상에 찍힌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님이 무슨 과 전공했나요? 라는 질문에 제가 저요? 영문과요. 라고 이렇게 녹화가 됐는데 그 영상을 보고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아, 되게 싸가지가 <laughs> 없어 보였고 좀 어른이 얘기하는데 되게 공손하지 못했구나. 답변 자체가, 태도 자체가. 그래서 아, 이 말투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나의 의도와 다르게 상대방에게 좀 오해를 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뭐가 문제지? 나는 틀린 말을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왜 항상 이렇게 갈등이 생기지? 또는 어떻게 하면 회사에서 예쁨 받을 수 있을까? 인정받을 수 있을까? 위아래로 조직의 그 상하 관계 안에서 어떻게 하면 좀 잘 지낼 수 있을까 고민인 분들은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된다 이 책을 읽으시면 이미지가 많이 호감 가는 이미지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책에서 좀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를 하나 공유하고자 합니다. 말투는 버릇이다. 말의 내용과 말의 형식 중 어느 게 더 중요할까? 내용만큼이나 형식도 중요하고 형식 이상으로 내용도 중요하다. 아무리 존댓말로 형식을 갖춰 말해도 그 내용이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담고 있지 않다면 불쾌한 말에 지나지 않는다. 내용이 논리적이라고 해도 더듬더듬 자신 없이 말한다면 설득에 실패하는 말하기가 될 것이다. 말의 내용은 곧 뜻이다. 말의 형식은 곧 행동이다. 말의 뜻과 행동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성공적인 대화를 할 수 있다. 말의 뜻과 행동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할 때에만 대화는 아름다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문제는 말의 뜻과 말의 행동을 적절히 조화시키는 것이 어렵다는 데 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목표는 단순해졌다. 말의 뜻과 말의 행동 사이의 거리를 줄이는 노력을 하면 된다. 말의 내용도 말의 형식도 아닌 제3의 영역에 있으면서 내용과 형식 사이의 거리를 줄일 수 있는 말투가 바로 그 해결책이다. 말투란 말을 하는 버릇이나 모습을 뜻한다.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다. 우선 말투는 버릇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버릇을 보면서 그 사람의 습관이나 성격을 짐작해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다. 급한 말투, 더듬는 말투, 느린 말투, 꼼꼼한 말투 등 말을 하는 버릇으로 성격을 예측할 수 있다. 다만 말투는 버릇일 뿐 본성이 아니다. 그러니 얼마든지 고칠 수 있다. 바꾸려고 노력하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만 믿고 말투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등한시한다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도구를 포기하는 셈이다. 다음으로 말투란 밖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다. 밖으로 나타난다는 것은 시간과 장소에 따라 말투를 달리해야 함을 말한다. 친한 사람들 사이에서의 말투, 웃어름과 아랫사람을 대할 때의 말투, 연설장에서 강사로서의 말투 등 목적과 상황에 따라 말투는 달라져야 한다. 예를 들어보자. 무대에 가수가 있다. 가수는 어떻게 평가되는가? 표정과 목소리다. 표정으로 노래의 뜻을, 목소리로 노래의 형식을 적절하게 보여줘야 노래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다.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다. 집에서 아이들과 놀 때, 카페에서 연인과 함께할 때, 직장에서 상사에게 보고할 때 각 상황마다 말투는 달라야 한다. 자신의 말이 상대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에 무관심한 사람은 마치 주변 사람들에게 마구 총을 쏘아대는 사람과 다를 바 없다. 나에게는 어떤 말버릇이 있는지 떠올려 보자. 당신의 말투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이고 있는지, 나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세상을 향해 총질만 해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나의 말투는 안녕한지 나를 한번 돌아보는 것이 말투를 개선하는 노력의 시작이다. 개저씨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개와 아저씨 합성어로 주로 여성이나 약자에게 갑질하는 중년 남성을 일컫는 말이다. 예는 수도 없이 많다. 드라마 미생의 한 장면을 떠올려보자. 남자 상사가 부하 여직원에게 말끝마다 어디 여자가? 라는 폭언을 내뱉는다. 개저씨의 전형적인 예다. 지하철에서도 쉽게 볼 수 있다. 밑도 끝도 없이 요즘 젊은 것들은 이라는 말을 하며 욕하는 아저씨 역시 개저씨다. 개저씨라 불리는 사람들이 이러한 오명을 쓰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말투다. 말의 버릇이나 모습 때문에 일순간 개저씨로 전락해버린 것이다. 젠틀맨으로 거듭나고 싶다면 최우선 과제는 바로 자신의 말투를 살펴보고 지금 당장 고쳐야 할 말투가 무엇인지 문제점을 찾아내는 것이다. 물론 아저씨들만의 문제는 아니다. 비호감에서 벗어나 사람들에게 호감형 이미지로 기억되고 싶다면 말투에 그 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부터 하나씩 구체적인 실천법을 배워보자. 입담이 필요할 때, 말투가 필요할 때. 사람들이 간혹 말투와 헷갈리는 게 있다. 바로 입담이 그것이다. 입담이란 말하는 솜씨나 힘을 뜻한다. 즉, 입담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경우에 필요한 말의 형식이다. 자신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할 때 필요한 말하기 방식이다. 조용히 있기보다는 나서야 하는 상황에서 입담이 필요하다. 당신이 연예인이라면 관중을 압도해 무대를 이끌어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입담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경우 어쩌면 말투보다 입담이 중요할 수 있다. 그러나 직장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가족, 친구, 연인, 동료와 대부분의 상호작용을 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입담과 말투 중 무엇일까?
개인적으로 말을 잘하는 방송인으로 나는 전현무와 유재석을 꼽는다. 말 잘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대한민국 MC를 대표하는 쌍두마차다. 그러나 둘의 스타일은 확연히 다르다. 말을 잘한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전현무는 입담이 세다는 생각이 드는 반면 유재석은 말투가 좋다는 느낌을 받는다. 전현무는 재미도 있고 실력은 있지만 왠지 친근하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살짝 얄미울 때도 있다. 유재석은 다르다. 재미있다기보다는 편안하다. 프로그램에서의 존재감은 전현무와 비교하면 현저히 떨어진다. 그런데 이상하다. 존재감이 다소 부족하다고 느껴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최고의 진행자로 전현무보다 유재석을 꼽으니 말이다. 어찌 된 일일까? 전현무와 유재석은 그 입담과 말투만큼 어록도 상당하다. 우선 전현무의 어록을 살펴보자. 꿈이 없는 것도 비참하지만 안 되는 꿈을 잡고 있는 것도 비참하다. 포기하지 못하는 꿈 안타깝다. 꿈도 아닐 때는 버려야 한다. 사람들은 집중이란 말을 너무 쉽게 해요. 놀 거 다 놀고 연애도 실컷 하고 책상 앞에서 3, 4시간 공부하는 게 집중이 아니에요. 내 삶의 모든 것을 목표 하나에 집중하는 것, 그 밖의 것은 포기하는 것, 그게 집중이에요. 현실적이면서도 상대방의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스마트한 사람으로서의 냉정한 충고가 대부분이다. 무엇인가를 하라고 말한다. 다음으로 유재석의 어록을 살펴보자. 말을 독점하면 적이 많아진다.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들을수록 내 편이 많아진다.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마라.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을 해라. 칭찬에 발이 달렸다면 험담에는 날개가 달려있다. 입술의 30초가 마음의 30년이 된다. 리더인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하라고 하기보다 하지 마라 혹은 조심해라 라는 메시지가 대부분이다. 대한민국 최고의 MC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유재석을 머리에 떠올리면 다소 의아하다. 가능하면 말하지 말라니. 유재석이야말로 말의 힘, 아니 말의 무서움을 아는 사람이다. 말의 힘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유재석이기에 그만큼 더 조심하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느낌을 받는다. 누군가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상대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말을 하려는 그의 태도 역시 엿볼 수 있다.
입담과 말투는 모두 중요하다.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남들보다 돋보이게 두각을 나타내야 할 때 입담은 힘을 발휘한다. 말투는 조금 다르다. 특히 리더, 강자의 입장이 되었을 경우 말투의 중요성은 더해진다. 나이를 먹을수록 지위가 높을수록 강한 입담보다는 올바른 말투 사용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힘이 있다고, 권력을 가졌다고, 우위에 있다고 방심하고 거침없이 입담을 과시한다면 의도와 달리 상대에게는 일종의 언어폭력이 될 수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당신이 실력이 뛰어남에도 인격이 훌륭함에도 상대방이 당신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말투부터 점검해봐라. 입담, 그 이상으로 말투가 중요함을 기억하자. 말투는 상대에게서 존중을 이끌어내고 신뢰를 얻어내는 강력한 무기다. 말투는 논리가 아닌 감정의 언어다. 상대방에게 따뜻한 말투, 다정한 말투, 힘을 주는 말투, 관계가 좋아지는 말투를 사용하기에 앞서 전제 조건이 있다. 바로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점이다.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것, 타인에 대해 공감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그러나 아주 작은 노력 하나로 우리는 어렵지 않게 공감을 담은 좋은 말투를 지닐 수 있다. 그 첫걸음은 바로 너와 나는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다. 너와 내가 다르지 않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는 것만으로 우리는 대화에 능숙한 사람, 제대로 된 말투를 사용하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다. 함부로 타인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자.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넌들 나를 알겠느냐라는 노래 가사도 있지 않은가? 사실 타인을 아는 것 이전에 자기 자신도 잘 모르겠다고 호소하는 사람은 실제로 얼마나 많은가? 나 자신도 모르겠는데 감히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하겠다고 힘을 쓰다가는 정작 대화의 기회조차 만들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 쉬운 것부터, 기초적인 것부터 잘해야 한다. 바로 동류의식, 너와 나는 다르지 않다는 마음가짐부터 시작하자. 그렇다면 동류의식을 말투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다음 두 가지만 기억하길 바란다. 1. 내가 좋아하는 말투가 있다. 그 말투를 상대방에게 해주면 된다. 2. 내가 싫어하는 말투가 있다. 그 말투는 사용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말투의 기초다. 어떤가? 쉽지 않은가? 내가 좋아하는 말투로 상대방에게 말하고 내가 싫어하는 말투는 나부터 사용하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하자. 상대가 나를 화나게 할 때, 상대가 내 감정을 상하게 했을 때, 그때 상대가 나에게 어떤 말투를 사용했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자. 그리고 나를 화나게 한 그 말투를 사용하지 않으면 된다. 반대로 상대와 가까워지고 싶다고 느꼈을 때, 상대가 나를 기분 좋게 했을 때, 상대방이 사용한 말투를 기억해뒀다가 그 말투를 사용하면 된다. 말투는 논리가 아닌 감정이다. 존칭을 깍듯하게 붙여 쓴다고 해서 좋은 말하기 방법은 아니다. 논리정연하다고 해서 그것이 제대로 된 커뮤니케이션이라고도 할 수 없다. 대화란 너와 내가 다르지 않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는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 이 생각에서부터 대화의 실마리는 풀리기 시작한다. 상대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으며 원하는 것을 얻는 성공적인 대화를 끌고 갈 수 있다. 다시 한번 너와 내가 다르지 않음이 좋은 말투의 기본임을 기억하라. 그리고 일상에서 내가 듣기 좋았던 말투를 찾아서 사용하고 듣기 거북했던 말투는 사용하지 않도록 노력해보자. 대화는 말투가 핵심이며 좋은 말투의 기본 전제는 동류의식, 바로 그것뿐임을 잊지 말자. 오늘 당신이 들은 말투 중 가장 듣기 좋았던 말투는 무엇인가?